자, 해석을 잘 듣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1986년에 나사는 그것의 두 번째 우주 왕복선인 챌린저호를 궤도에 보내기로 계획하였습니다. 발사 직전에 엔지니어들은 기계적 오작동들에 대한 우려들을 표했고 발사가 연기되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나 나사 관리자들은 그들의 경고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고 계획된 대로 챌린저호를 발사했습니다. 챌린저호는 그것이 발사된 지 73초 후에 산산조각이 났는데 이것이 그것의 7명의 탑승대원들의 죽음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